김현권 국회의원님의 추도사가 있겠습니다.
추도사 박정희 전 대통령을 마음을 다해 추도합니다. 대한민국 헌법기관으로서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당신을 추도합니다. 젊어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했던 한 사람으로서 고인을 추도합니다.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우뚝 빛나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많은 국가들의 사람들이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이 나라로 찾는 천지개벽의 성취, 그 출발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피와 땀, 열정이 고스란히 녹아있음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. 이 구미공단 50년의 역사도 그 출발선에 당신이 있습니다. 엄연한 현실이며 그 누구도 부정해서 될 일이 아니며 부정한다고 부정될 일도 아닙니다. 우리가 아는 역사는 늘 정의롭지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. 때로 앞으로 전진하기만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뒤엉키기도 하고 군데군데 오점으로 얼룩져 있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것은 죽은 자의 몫이 아니라 산 자의 몫입니다. 미래로 나아갑시다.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부끄러워해야 할 것은 당신 시대에 이룬 성취, 미래로의 진일보한 것에 비해 지금 우리 시대가 그것을 이루고 있느냐는 반성과 성찰입니다. 서로 인정합시다. 그리고 존중합시다. 화해하고 협력하고 힘을 합칩시다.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겠습니다. 그 손을 뿌리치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지금 많은 국민들이 고통스러운 삶을 지속하고 있습니다. 기업들이 힘들어하고 있고 청년, 노년, 여성 할 것 없이 질 좋은 일자리가 모자랍니다. 우리는 우리가 온 길보다 가야 할 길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우리 국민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져야 합니다.
화해하고 협력하고 지금처럼 이념 갈등에 휩싸여 있을 때가 아닙니다. 서로 힘을 모아서 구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전력을 다 하십시다. 구미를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아봅시다. 그것이 진정 고인의 유업을 받드는 출발이라 믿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은 김태.